산업수도 60년, 앞서 나갈 60년. 미래 대한민국 산업의 리더, 글로벌 에너지 산업의 중심, 울산입니다. 도시의 깊이는 역사와 문화, 자연과 하나 되어 만들어집니다. 울산은 선사시대에서 근대까지 우리 역사의 현장과 전통을 지켜왔습니다. 고유의 문화와 유적을 보존하고 발전시켜왔습니다. 천혜의 풍광을 자랑하는 영남 알프스, 해안 절경인 간절곶과 태화강, 도심과 조화를 이룬 태화강 국가정원 등 자연과 호흡하는 도시를 가꿔왔습니다. 울산은 역동적인 도시, 살면 살수록 좋은 도시, 젊음과 삶의 에너지가 넘칩니다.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다양한 축제 속에서 희망찬 울산, 하나된 우리를 발견합니다. 내일의 꿈을 안고 열정적으로 오늘을 사는 울산 시민과 만납니다. 청년의 꿈이 크고 재미가 넘치는 도시, 멋과 낭만이 넘치는 도시, 여기는 울산입니다. 울산은 꿈과 승리를 향해 나아가는 열정적인 시민들이 있습니다. 울산은 이러한 시민과 함께 더 크게 성취하고 더 높이 도약하는 도시입니다.
문화의 향기는 더 깊어지고 삶의 질은 더 높아진 도시, 다시 찾고 싶은 도시, 머물고 싶은 도시, 오늘의 울산입니다. 울산의 발전과 도전은 멈추지 않습니다. 울산이 잘하는 산업은 더 발전시키고 기업이 투자하고 싶고 기업이 꿈을 펼칠 수 있는 기업하기 좋은 도시가 되어 산업수도 울산이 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친환경 수소도시, 탄소 중립도시, 꿈의 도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꿈을 향해 달려갑니다. 울산을 울산답게 새로운 시작, 위대한 첫걸음으로 꿈의 도시 울산이 될 것입니다.